이동희시죠?
예.
예, 택배 왔습니다. 어, 삼만 원.
예?
삼만 원. 착불.
착불? 이게 뭐야? 어, 어 이거 어떡해? 어, 아, 아, 나 이거 진짜 죽여버릴 수도 없고. 씨.
영아, 영아 나와봐. 뭐 왔어? 착불이래 오만 원.
이게 저번 달 청구서가 이게 뭐가 착오가 좀 있는 것 같은데?
장현 고객님이랑 커플 통화 요금이시네요.
그거 해지했는데?
장현 고객님 쇼핑몰에서 핸드폰 결제 삼십만 원 하셨네요. 소액 결제, 데이터 사용, 통화료 합쳐서 금액 칠십일만 팔천 원 맞아요.
걔가 옷 사고 가방 사고 지멋대로 쓴 걸 왜 내가 냅니까?
이동희님 명의 핸드폰으로 결제하셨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. 이날까지 납부하세요.
고맙습니다.
계산이 안 맞지?
예, 고객님. 지금 제가 뽑아보니까요. 고객님 현금 예치금이 너무... 어, 어, 아, 아.
영희 누나가 삼 번 분석표가 없다고 그거 좀 달라고 하는데.
어떤 삼 번 분석표?
이번 달 실적 통계 첨부된 거.
그거 아직 안 나왔는데.
그럼 언제까지 나올 수 있냐고 하는데.
몰라, 나도.
육 개월 전인가? 두 사람이 심하게 싸워서 한 일주일 정도 말도 안 했던 적이 있어요. 전 그 일주일 동안 두 사람의 업무 전반을 완전히 파악했죠. 빨리 좀 해주라.
하고 있어.
오늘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지금 좀 부탁해. 이건 내 부탁이야.